반갑습니다. 정전무입니다. 오늘 불금이죠? 불금. 네, 일주일 동안 굉장히 고생을 하셨고요. 행복하게 한 주일을 잘 보내셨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정전무 TV에서 매주 금요일 자기 성장을 위한 SNS 여행을 하고 있죠. 그래서 오늘은 비유를 하자면, 집에 비유를 하자면 대문과 같은, 집에 비유하면 대문과 같은, 뭐 유튜브에서는 썸네일, 카드뉴스 아시죠? 썸네일, 뭐 대표 이미지 이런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SNS를 할 때는 정말 카드뉴스라는 게 이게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오늘 여행은 이 카드뉴스를 주제로 한번 잡아봤습니다. 아, 이게 카드뉴스였구나라는 거를 오늘 또 아시게 될 거고, 지금 화면에 보이고 계시죠? 예, 화면에 보이는 게 카드뉴스인데, 쉽게 생각하면 이제 여러 사람들이 우리 집 앞을 지나가다가 대문이 이렇게 눈에 띈다거나 그러면 눈길을 한번 주고, 아니면 또 그 집안에 뭐가 있는지 한번 들어와 보고 싶으면 노크를 해서, 예, 주인장 불러서 들어갈 수도 있고. 근데 SNS는 따로 뭐 그런 게 없죠. 그냥 들어가면 되니까. 그래서 지나가는 사람을 그냥 관심 가지게 하는 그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 카드 뉴스라는 게 뭐냐? 그래서 여기 한번 보시면, 짧은 글과 여러 장의 이미지. 그러니까 결국은 글자와 이미지, 사진으로 이야기를 전달하는 콘텐츠의 형태다라고 정의를 하면 되겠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쭉 내려가시다가 잘 보시면 눈에 확 띄는 게 있죠. 이렇게 눈에 띄는 게 이게 광고하는 겁니다. 광고, 그죠? 마케팅. 예, 광고하는 겁니다. 유튜브, 특히 유튜브 같은 경우에는 구독자를 늘리려 그러면 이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정전무 역시 아직도 조금은 좀 부족한 면이 있긴 있지만 이 썸네일이라든지 이런 카드 뉴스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성을 이제 인식을 했어요. 그래서 이쪽에 지금 관심을 좀 많이 가지고 있는데, 깔끔하기도 깔끔하면서 전하고자 하는 내용을 굉장히 함축한 핵심이라 봐야 되겠죠. 핵심. 만드는데 어디서 만들 거냐, 어디서 만들 거냐 이런데 샘플들이 있어야 되잖아요. 샘플. 이게 다 지금 샘플은 샘플인데, 제가 그래서 좀 간단하게 지금 두 개 사이트만 무료로 제공하고 있는 두 개 사이트만 제가 한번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여기 보시면, 자, 여기 왼쪽에 보이시죠? 예, canva.com, canva.com. 이 회사 지금 홈페이지에 들어왔고요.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거는 인터넷 익스플로러가 아니고 크롬입니다. 크롬.
정전무는 그냥 재미 삼아서 크롱 크롱 그러거든요. 크롱 크롱. 예. 이제 뽀로로에 나오는 공룡이죠. 크롱. 그래서 인터넷 익스플로러보다는 제가 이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구글에서 하고 있는 크롬이 생각보다 좀 막강해요. 그래서 크롬을 제가 사용하고 있는데 어차피 주소창에 주소 치는 거는 똑같으니까는요. 치고 HTTPS 이렇게 해서 치고 들어오면 첫 화면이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이 회사 캔바 같은 경우에는 카테고리별로 굉장히 많아요. 샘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굉장히 디자인도 깔끔하면서도 좀 퀄리티가 굉장히 높은 그런 샘플들이 굉장히 많죠. 인포그래픽, 페이스북 커버부터 해서 이벤트 포스터, 학교 포스터 굉장히 많습니다. 샘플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이렇게 천천히 한번 보시고요. 다음은 어도비, spark.adobe.com 이런 이 회사의 홈페이지에 지금 사이트의 홈페이지에 들어와 있습니다. 처음에 딱 들어오면 뜨악 이렇게 되죠. 이게 웬 꼬부랑 글자 영어가 맞느냐. Would you like to more create today 이렇게 물어보는데 절대로 당황하지 마십시오. 영어로 다 돼 있다고요? 예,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 한국어로 번역. 예, 번역 다 됐죠. <laughs> 예, 걱정하실 거 하나도 없습니다. 예, 크롬은 이런 기능이 있습니다. 굉장히 막강하다. 예, 보시면 한국어로 쭉 다 돼 있죠. 방금 전에 보내드린 캔바하고 비슷하죠. 한국어로 돼 있고 굉장히 세련되고 퀄리티가 높은 그런 대표 이미지 카드 뉴스를 이렇게 만들 수 있습니다. 카드 뉴스를 만들 수도 있고 이렇게 해서 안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유료를 요구할 때는 뭔가를 요구하기 때문에 그때는 그냥 지나가거나 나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이제 시간을 아끼기 위해서 또 다른 사이트로 움직일 건데요. 그래서 이 카드 뉴스가 정말 중요한데, 예, 효과가 어떤 효과가 있느냐, 어떤 효과가 있느냐. 그러면 정전무 블로그로 가시면 정전무가 지금은 이렇게 화면에 보이시는 이 부분이 카드 뉴스입니다. 다 카드 뉴스입니다. 이렇게 보이시는 부분이 카드 뉴스인데 조금 보기가 그래도 알록달록하고, 예, 아기자기하고 좀 괜찮죠. 근데 예전 걸 한번 보시면 이렇습니다. 제가 일부러 지금 수정을 안 하고 있습니다. 보고 반성 좀 하라고. 예, 보고 정전무 자신 너 반성 좀 해라 라는 의미에서 봅니다. 보시면 댓글이 하나도 안 달려 있어요. 댓글이 하나도 안 달려 있습니다. 정말 부끄럽죠. 예, 부끄럽습니다. 놔뒀습니다. 좀 반성을 해야 되니까. 예, 조금씩 이렇게 변합니다. 조금씩 조금씩 이제 공부해가면서 변하고 어느 순간부터 확 좋아지죠. 그러면 보세요. 댓글 달립니다. 댓글이 달립니다. 이렇게. 예. 심지어는 어제 128 댓글이 달렸네요.
그만큼 이 SNS를 이용하시는 분들, 이웃분들도 그렇고 서로 이웃분들도 그렇고 그만큼 눈길을 끌었다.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전무 블로그 그리고 SNS 유튜브를 보시더라도 지금 구독자가 지금 계속 늘고 있거든요. 늘고 있고 이런 제일 크게 영향을 준 게 저는 이런 이미지의 중요성을 인식을 하고 공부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좀 성장을 했다라고 보시고, 저를 성장시킨 제일 선생님이죠. 스승님, 예, 전문가분이신데 이분 지금 두 눈 부릅뜨고 계시는데 이분 거 클릭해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래서 왜 이분한테 오셨느냐? 그러니까 카드 뉴스의 중요성을 계속해서 일깨워 주신 분이 이분입니다. 그래서 결국 이분이 제 SNS를 성장을 시켰어요. 성장을 시켰고, 이분 SNS 이제 컨텐츠 연구소라는 곳에 보면 보석들, 보물들이 많이 숨어 있는데, 시간을 또 아껴야 되겠죠. 시간 카테고리들 하나씩 다 눌러가지고 카드 뉴스를 언제 다 찾았습니까? 그죠? 시간이 없잖아요. 그래서 요 밑에 보면 페이스북 마케터 강혜경님의 블로그에 가시면 페이스북 요 배너 밑에 보면 요 이렇게 보시면 돋보기 보이시죠? 여기다가 그래서 내가 미리 카드 뉴스 눌러놨죠. 카드 뉴스를 누르시면 검색하시면 카드 뉴스와 관련된 이 도움되는 자료들이 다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 하나씩 안에서 들어가서 다 보기에는 지금 시간이 없고요. 무료 이미지도 막 방출하고 계십니다. 추석이나 뭐 설날이나 이럴 때, 성탄절 때 그냥 카톡으로 몇 글자 보내는 것보다는 예쁘게 카드 뉴스를 만들어서 보내면 굉장히 진심이 담겨 있고 정성이 담겨 있는 거기 때문에 받는 상대방이 굉장히 기분이 좋겠죠. 네, 그런 효과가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카드 뉴스를 만드는 아까 전에 방금 전에 말씀드린 그런 사이트, 이런 사이트에서 만들 수도 있고, 사이트에서 만들 수도 있지만 파워포인트로도 만들 수도 있고요. 또 포토스케이프로도 만들 수 있고, 그죠? 그리고 또 이 보면 카드 뉴스 만들 때 이 크기 조정할 때, 크기 사이즈 조정할 때 보면 픽셀을 센티미터로 이게 단위를 변환하는 방법까지 아주 자세한 방법까지 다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굳이 막 이렇게 SNS상에 이렇게 난잡하게 펼쳐져 있는 것보다는 이분 SNS 컨텐츠 연구소 오셔가지고 필요한 것만 여기에 돋보기 보이시죠? 클릭하셔가지고 누르셔가지고 이용하시면 시간도 절약되시고 공부하는데도 굉장히 효과를 보겠죠. 저는 효과를 봤습니다. 효과를 봤기 때문에 개별 코칭 받고 효과를 봤기 때문에 카드 뉴스의 중요성을 알고 있습니다. 빨리, 굉장히 빨리 성장을 시키고 싶다. 그러면 카드 뉴스를 잘 활용해 보십시오. 그리고 오늘 끝으로 정전무 TV가 지금 콘텐츠가 3개지 않습니까? 콘텐츠가 3개인데 주식, 관상, 실전투자 주식, 그리고 관상, 그 다음에 자기성장을 위한 SNS 여행인데요. 대부분의 이제 조금 연세가 있으시거나 아주 어리신 분들은 보면 주식 투자에 굉장히 조금 거부감도 있고 별로 관심도 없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은 주식 투자 말고 관상하고 뭐 SNS 자기성장 쪽 콘텐츠를 이용하시면 이렇게 이용하실 수 있도록 재생 목록을 제가 나눠놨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한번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또 관상학 특집에 보면 또 그 하위 카테고리에 또 유명인분들 또 관상에 대해서 제가 또 몇 가지 동영상을 올려놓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보고 싶으신 거, 좋아하시는 부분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꼭 성장할 겁니다. 정말 빨리 성장하실 수 있을 거예요. 예.